반갑습니다. 코코볼 여러분. 오늘은 에그타르트 준비했습니다. 이쪽 여덟 개는 나따 오비카라고 포르투갈식 에그타르트고요. 이쪽에 네 개는 KFC 에그타르트예요. 이거를 진주의 썰스티 펭귄이라는 카페에서 구입했는데 여덟 개밖에 없어가지고 일단 이거 사고 아쉬운 대로 KFC 들려가지고 구매했어요. 여기 여덟 개는 만 구천이백 원, 여기 네 개는 칠천이백 원 계산했어요. 대략 한 삼만 원 정도인 것 같아요. 음료는 우유고요. 잘 먹겠습니다. 나따오비까 클래식. 완전 맛있어요. 겉에가 진짜 바삭바삭해요. 와, 진짜 겉에가 완전 바삭해요. 식감이 최고예요. 안에 이 크림 이것도 맛있어요. 이거는 KFC 에그타르트. 음, 두 가지 다 맛있어요. KFC 거는 그 약간 눈에 띄네 먹는 식감? 그런 거고 얘가 진짜 바삭해요. 얘는 완전 바삭한 에그타르트.
제 스타일은 이렇게 바삭한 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아몬드 나따오비까. 안에는 똑같고 위에 아몬드가 올라가 있어요. 진짜 딱 눈에 띄는 식감이에요. 맛있다. 이거는 크림치즈. 크림치즈 맛이 같이 섞여서 나요.
마지막 초코. 초코는 안에도 초코크림이에요. 저는 에그타르트는 역시 기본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. 너무 맛있었어요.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.